알잖아요, 내가 사랑하는 거. 오늘 그대 정말 멋져 보여요. 어색하게 웃음 짓는 모습이 너무나 귀엽죠. 그댈 위해 노래를 불러줄게요. 아주 예쁜 사랑스런 노래로 이 순간 우린 맘이 함께 하고 있죠. 장난스레 그댈 보면서 놀리기도 하고 가끔은 나 먼저 다가가 너의 손을 꼭 잡으면 영원히 넌 내 사랑, 난 행복해. 그대만 있다면 영원히 넌 내 사랑, 널 사랑해. 내 곁에 있어줘.
네, 좀 크네요. 네, 이렇게 라운드3 앨범 이렇게 한 달밖에 활동 안 했는데도 많이 사랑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뭐 오늘 역시 먼 길 오시냐고 수고 많으셨고 이제 날씨가 한풀 꺾인 것 같아요, 더위가. 그렇다고 옷 잘 입고 감기 안 걸리시게 비타민 C 같은 거 챙겨 드시고. 네. 제가 비타민 C를 먹고 나서부터 감기가 올해 한 번밖에 안 걸렸어요, 진짜로. 네. 제가 생체 실험한 거니까 여러분들 비타민 C 드셨으면 좋겠어요. 네. 돌아가는 발걸음 가볍게 즐겁게 돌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